It's only you. No one compares to you, no.
자, 안녕하세요. 코인하니 복이 오는 남자 코복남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기사 한번 보면요. 세계적인 법정화폐 결제 게이트웨이인 알케미페이가 이더리움 클래식 글랜츠 디에이오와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자, 이더리움 클래식 글랜츠 디에이오는 알케미페이의 법정화폐 온램프 솔루션을 홍보할 예정인데요. 자, 사용자는 알케미페이 램프 웹사이트를 통해 이더리움 클래식을 직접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자, 이더리움 클래식은 smart contract를 실행하는 오픈소스 탈중앙화 블록체인 기반 분산 암호화폐 플랫폼인데요. 이더리움이 이더리움 클래식에서 하드포크 됐죠. 자, 이 부분. 자, 우리 이더리움 클래식의 호재로 이더 또한 지금 많은 관심을 받기 시작했죠. 하지만 우리 가장 큰 핫 이슈는 우리 이더리움etf 승인 소식인데요. 자, 근데 우리 이더리움etf 승인이 늦어질 거라는 예측이 나오면서 지금 우리 엄청난 상승했던 그 폭이 지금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제가 가지고 온 자료화면 지금 보시면요. 자, 첫 번째 단계인 십구 비 사는 이미 오월에 승인이 났고요. 현재 지금 에스 일 서류를 지금 수정이 필요하다 해서 지금 다시 구일까지 재요청을 했습니다. 자, 근데 우리 원래는 우리 이더리움etf 이번 여름에 지금 이 안에 지금 승인이 나기로 했었는데 지금 에스 일 서류를 재요청하면서 이 시나리오는 못하게 된 거죠. 자, 그러면 차트 한번 보시면요. 지금 오월 이십일쯤에 지금 십구 비 사 서류 승인으로 엄청난 상승을 해줬었죠. 자, 근데 하지만 그 이후에 여름 내에 이제 승인이 안 난다는 그 예측으로 인해서 현재 하락을 해주면서 횡보 중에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 이더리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번 이티에프가 승인이 난다면 제 예상으로는 한, 한 일천만 원대 이상까지는 상승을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손절가 한번 책정해 드릴 건데요. 그 전에 정말 도움이 되는 말씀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집중 한 번만 해주세요. 자, 정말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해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원동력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하나하나가 코복남을 코인 유튜브 일 위로 만들어주는 큰 힘이 되니까 바쁘시더라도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 같은 장세에 어떻게 투자를 해야 할지 고민이 정말 많으실 텐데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제가 알고 있고 가지고 있는 노하우들 정말 무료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왜 이렇게까지 무료로 알려주고 도움을 주는지 생각하실 텐데 정말 다를 거 없습니다. 저도 코인 공부 처음 할 때 당시에 정말 누구 하나 도움 주는 사람이 없었는데요. 현재는 코인 유튜브 일 위라는 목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하나하나가 너무나도 소중합니다. 자, 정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아니면 코인에 대해서 공부하시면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까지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제가 힘이 닿는 데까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차트로 돌아와서요. 이제 손절가 측정해 드려야죠. 자, 손절가는 사백칠십만 원이고요. 원래라면 익절가를 잡아드려야 되는 게 맞긴 한데 이 이티에프 승인이 될 시에 얼마나 상승해 줄지는 저희가 예상하지 못하기 때문에 좀 손절가로 잡아드렸습니다. 최근 이 부분 보시면 지지를 해주면서 다시 올라가주는 모습 볼 수 있겠죠. 자, 지금 시장 상태가 상태인 만큼 빠르게 대응하시는 게 좋아 보이고요. 현재 이더 이티에프 승인이 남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올라가 줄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리고 아직까지는 호재성 기사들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상승 기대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조금 더 자세한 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구독과 좋아요 해주셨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고요. 다음 영상은 더 영양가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